자, 어제 밤낚시에서는 그래도 월척 마릿수를 손맛을 보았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늘을 이렇게 답니다. 자, 바늘 끝을 이렇게 감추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챔질을 했을 경우에 붕어 주둥이에 정확하게 정흡이 되어서 나옵니다. 아주 예쁩니다, 지금. 자, 월척 붕어죠. <laughs> 자, 오늘도 저는 이렇게 낚시를 나왔습니다. 낚시는 무더운 여름철이고 추운 겨울철이고 할 것 없이 항상 하고 싶은 게 낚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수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은 자, 수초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벌써 오신 낚시인들이 여러분이 이제 수초 작업도 해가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낚시터를 공개를 하니까 쓰레기 문제나 주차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낚시터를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마찰도 많고 쓰레기가 너무 넘쳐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낚시터를 혹시나 찾으실 때 찾고 나시면은 쓰레기 문제나 자기가 가져온 쓰레기만 꼭 챙겨 가지고 나가시는 낚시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자연 보호 아니 온 듯 꼭 다녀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낚시터를 도착을 했는데 이제 몇 곳을 둘러보면서 상황을 짚어보고 그리고 포인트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류 쪽으로는 마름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마름이 덤성덤성 되어 있고요. 지금 상류 쪽으로는 마그마 좌대가 지금 두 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먼저 오셔가지고 지금 수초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류 쪽으로는 보면은 낚시인들이 중간중간에 이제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계시네요. 아우, 뜨거운 태양입니다. 이글이글거리는 태양 아래에서 수초 작업을 하고 낚시를 할지 저도 포인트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는 그래도 연안에서 낚시를 할 수 있겠네요. 중상류 쪽입니다. 아, 저 상류 쪽에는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 보이네. 말풀이 덤성덤성 있는데 저기에 포인트를 잡으면 좋겠는데. 자, 요분이 지금 이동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될지 조금 암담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저 하류 쪽으로는 지금 배가 한 3대 정도가 이렇게 떠 있는데, 하류 중간중간 포인트 쪽에서는 지금 저렇게 다채롭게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저가 중류 우안 쪽에 중류에 와 있는데, 하류 쪽에도 보면은 낚시인들이 여러 분 앉아 계십니다. 여기도 보면 수심대가 1m 내외에서부터 1m 한 50cm 내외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답니다. 날씨 무지하게 덥습니다. 여름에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래 한 점심때 조금 지나서 이제 저수지에 도착을 했는데, 그래도 저 뒤쪽으로 보시면은 여러 낚시인들이 이렇게 포인트를 잡고 낚싯대를 들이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난감합니다. 지금 상류에 앉자니 낚시인들이 여러 앉아 계시고, 하류 쪽으로 가자니 낚시인들이 여러 앉아 계시기 때문에 지장이 없는 한 제가 중류 쪽에 어디 포인트를 잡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낚싯대를 펴고 포인트를 잡고 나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마름이 산재되어 있는 곳, 수초가 덤성덤성 수초 구멍이 있는 곳에 지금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수심대는 1m 50cm 정도의 수심대, 그리고 1m 한 80cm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좌대를 타고 조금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연안 쪽에는 낚시인들이 많기 때문에 포인트를 잡기가 조금 여간 어렵진 않습니다. 조금 늦게 출발을 하다 보니까 날씨가 지금 너무 북해 가지고 뜨겁기 때문에 <laughs> 조금 늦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포인트를 잡으려고 이렇게 둘러보니까 낚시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상류 쪽으로는 가려니까 지금 너무 포인트가 너무 멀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마그마 좌대를 타고 조금 안쪽으로 지금 중앙 쪽으로 조금 들어왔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말풀이 산재되어 있는 곳에는 수초 구멍이 이렇게 열려 있는 것 같아도 바람이 불면은 이쪽으로 왔다가 저쪽으로 왔다가 이렇게 쓸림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초 구멍에 지금 넣어 놓아도 바람이 불면은 조금 왼쪽으로 가든지 오른쪽 편으로 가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 가면서 지를 세울 계획입니다. 자, 지금 수심은 1m 80cm에서부터 2m 내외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측편에 지금 입질이 들어왔네요. 자, 우측편에 한번 봅시다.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나오죠? 자, 오, 좋아, 좋아. 자, 쭉쭉 나오죠, 지금.
자, 월척입니다. 으차. 튼실하게 생겼네요. 자, 아주 예쁩니다 지금. 자, 월척붕어죠. 자, 제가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저는 봉관절 채비로 오늘 사용을 했는데, 찌를 몸통 전까지 쭉 밀어 올리는 입질, 그렇게 지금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원시원하게 지금 밀어 올리네요. 자, 여러분, 자, 37cm 정도 되네요. 37cm의 월척 붕어입니다. 아, 예뻐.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시원합니다. 짧은 데는 20대에서부터 20, 34, 36, 38, 40, 42, 44대까지 편성을 했어요. 32대가 빠졌네요. 32대까지 했습니다. 총 11대의 낚싯대를 했고요. 수심은 1m 80에서부터 2m 내외. 자, 오늘 떡밥을 집을 시키고 하는데 블루길 성화가 너무 심합니다. 극심하기 때문에 낚시가 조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월척 마릿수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자, 미끼는 이런 식으로 지금 낍니다. 자, 보세요. 자, 어떻게 끼냐 하면은, 자, 톡톡 터져 있는 굵은 씨알의 겉보리를, 바늘을 이렇게 꼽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자, 요렇게 꼽고, 자, 바늘을 이렇게 답니다. 요렇게 달고 난 다음에 보면은 끝을 요렇게 내놓았죠. 제가. 자, 바늘 끝을 요렇게 감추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챔질을 했을 경우에 붕어 주둥이에 정확하게 정흡이 되어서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이죠? 자, 겉보리입니다. 겉보리를 이렇게 한 6개에서 7개 정도를 끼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뚜뚜뚜. 오케이. 차차차차. 자, 아주 튼실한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입니다. 자, 너무 멀죠? 자, 정확하게 정흡이 돼 가지고 나왔는데, 자,